Buenos días, buenos días. ¿Es tú? ¿Es hermano? sí. Sí. Uh, ¿Picicleta, eso, esa tía? Sí, ahí nunca la Ah, sí. Bye. Ok, ok. el pasaje de la bicicleta? Siete. Siete, Cinco. Cinco. 와 엄청 그러거든요. 이게 한 40km 정도 된대요. 와 엄청나 진짜. <laughs> <놀람> <놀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는 엘살바도르를 떠나는 날입니다. 약 15km만 어... 라이딩하면은. 경이고요 형님과는 국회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는데, 어제 택시기사도 그렇고, 온두라스가 진짜 제일 위험하다고 합니다. 이 중미 국가 중에서. 계속 저한테 무언의 겁을 주셔가지고. 가능하면 은 형님과 같이 버스를 타고 온두라스를 넘을 생각이에요. 가능하면. 음에 뜨겁다. 오오 오. 자유롭게 오, 오. <laughs> 달리다가 아까 옆에 버스가 지나갔는데 형님이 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시 저 버스 뒤에 보이는 거 있죠? 초록색깔. 역전했어. 결했어 슬슬 이제 차들이 멈추네요. 에스알바도르라베나스 이미그레이사? 어, 네. no? 아, 여기? 그라 네, 래 아, anyway, right. 아 아, 아, 다 네, 여기다. 메모스아스 메모스티아. 음, 시에테가 물어봐야겠다. 확인. 시에테가 아, 나 70이라 들었지, 나?

사람 차면 참여... 네, 그럴 것 같은데요. 이 봉고차를 타고 가고요. 7달러에 여기 온두라스 국경에서 페라가 국경까지 가고 이 자전거도 실어준다고 해가지고 일단 출발할 때 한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애퇴. 시앤퇴. 찐콕. 찐 드링코! 오케이! <laughs> 출발합니다 비용은 1인당 7달러고요 자전거를 심는데 또 7달러를 달라 해가지고 이 당황을 했지만 깎아서 자전거는 5달러에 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총 12달러를 주고 국경에서 그 국경까지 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그러면 니카라가 국경에서 뵙겠습니다. 차 타니까 좋다. 구라스를 탈출해서 니카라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무자갈라시아스, 네, 아기, 내 아, 네, 됐어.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이 리카라가 레온이라는 도시에 있습니다. 아직 무사히 호스텔에 도착했고, 오늘은 투어를 신청했어요. 화산 썰매를 탈수 있는 투어를 신청했고 가격은 50달러입니다 호스텔을 보면은 가격 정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투어가 엄청 많아요 이 중에 제가 선택한 거는 이거 볼카노 볼딩 선셋 원래 티셔츠까지 포함인데 이거 제외해서 저는 45달러에 갑니다 네, 이제 출발을 할것 같습니다 또 제가 태어나서 언제 화산에서 썰매를 타보겠어요 그래가지고 네. 큰맘 먹고 투어를 신청해 버렸습니다. 도착했고 이제부터 하이킹 한 시간. 올라가야 돼. 그나답하겠네 가봐. 음. 오시네. Think a think it that's yours. 아, yeah. Okay. 과일이 열었지야. 만약에 내가 소야 파라. You don't need to go at the gym. I need to go to the bar. need <laughs> a uh, uh, balance in the life eh? <laughs> so ready to go ready yeah. to go. in the past these plants were very important because the people use this for make fence mm -hmm. it makes sense looks the like sharp spikes don't mm -hmm. touch it. like a fishing hook okay <laughs> very hard, very sharp okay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고요 여기 화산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젊은 화산이라고 합니다 내가 제대로 알아들은 거라면 한 시간 정도 걸어 올라가고 그다음에 약 500m 정도를 보드를 타고 내려온다고 합니다 누구야 신기하네 4월 달쯤 오면은 여기 화산 이 투어가 엄청 분비돼데요 사람이 진짜 많대요. 그리고 나머지 다른 달에는 약간 케바케라고 합니다. 저기, 앞에 보이네요. 점 같이 보이는 거. 저다 사람입니다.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사람 개많아 내가 있는 그룹이 약간 소그룹이었는데. 네. 이게 네. 나은 것 같아. 설명도 더 네. 잘해주고. 아주 진짜 길많대한 40명 되는 것 같은데, 저기. <목소리> 정상에 도착했고요. 저희는 저기까지 가서 구경 한번 때리고부터 내려간답니다. Yeah. 나. 와, <laughs> <Yeah. 웃음> <laughs> 아, 진짜 개 시원하다. 바람이 진짜 시원하게 불어요. 아 좋다. 저기 보이는 이거 있죠. 이게 거 있죠? 이 바다래요 바다 아. 음.

The rot that is is a different color. Yeah. Uh -huh. Stop me on the street last night. <laughs> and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coaster, make get through the day, alright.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I could never oh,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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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to go it's coming down the road, <laughs> yeah. yeah. <laughs>